윙윙윙윙윙 뚜 뚜 뚜 뚜 뚜 두두두. 만화의 명작 서당개패. 그 시절 우리는 모두 선택받은 아이들이었다. 주말을 맞이하여 홍대 에이케이 플라자 사 층 뮤씨엄 홍대점에서 디지몬 어드벤처전 보고 왔습니다. 디지몬 어드벤처 애니메이션 이십오 주년 기념 전시이니만큼 전시회를 들어가자마자 추억의 디지몬들이 선택받은 아재가 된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.
아, 다 한국어로 번역해서 줬구나. 착하다.
보이십니까? 개인적으로 이름부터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. 번역들이 신의 한 수였죠. 저기 전시회 기둥에 설치되어 있는 저 오색 빛깔 디지바이스 보이십니까? 어렸을 때 엄마한테 사달라고 그렇게 졸랐었는데 요렇게럼 전시회에는 챕터별로 아이들이 가졌던 문장들을 찍을 수 있는 체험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십오 주년 기념 전시회이니만큼 추억의 디지몬들의 일러스트들이 대문짝만하게 전시되어 있었는데요. 그야말로 추억이 방울방울. 저 때만 해도 친구들이랑 테일이파 대 메튜파 나눠서 싸우고 했었는데 참고로 전 테일이파였습니다. 근본 엔젤몬의 첫 등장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렇지만 그딴 거 알바인가, 엔젤우몬이 옆에 있는데. 음! 디지몬 근본컷 다음으로는 선택받은 아이들의 설정 컷들이 전시되어
제일.
진짜 이거 명칭을 너무 잘 지었어.
있었습니다.
맞아요.
선택받은 아이들. 야.
근데 메튜 이 새끼는 이름부터 외국인인 게 졸라 웃기긴 해요. <laughs> 정석이 그 의대 때려치고 인문학대 같댄다?
미래의 의대를 포기해?
그래서 아, 나 미친놈들이라고.
넌 혼 좀 나자. 잠시 감상해보시죠.
어, 너무, 너무 귀엽다 이거.
테일아, 진화시켜줘.
저는 이렇게 폰트 공개하는 거 좋더라고요. 너무 귀여워.
옛날에 디지바이스 게임기 다들 기억하시려나? 그 똥 너무 싸면 죽었던 것 같은데. 최근까지도 플레이 해보신 적 있으면 댓글로 정확한 팩트 부탁드립니다. 이 평화로운 배경부터 진짜 설정이 근본 미쳤어요. 테일아, 널 기다렸어. 이렇게 진화 테크 트리 일러를 보는 것만으로도 머릿속에서 그때 그 브금들이 다 재생이 되네요. 이야, 이 전화기 어떤 에피소드인지 기억하면 찐 디지몬 시리즈 팬으로 인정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요즘 시대 분들은 공중전화기를 아예 써보신 적이 없겠네요. 왜 왜 왜 왜 왜 왜? 뚠 뚠 뚠 뚠 뚜 뚜두두.
워그레이몬
진짜 저 폰트부터 설정 모션까지 워그레이몬이 제 최애예요, 지금까지도.
맞아요.
데블몬도 근본이거든요. 제가 아마 일부 보스일 텐데. 레오몬이랑.
레오몬.
엔젤몬과 데빌몬, 이제 그 서사가 나왔던 곳도 이제 한켠에 전시되어 있습니다.
고레몬 좀 무서워요. 애는 착해.
레오몬이 간지잖아요.
레오몬 개간지죠.
예전에 어렸을 때 문방구에서 막 오백 원 내면 뽑기 하는 거 있잖아요. 종이 뜯는 거.
응, 응.
그래서 일 등 상품이 이거 세트였어요.
리얼요?
어.
개 좋은 데 사왔네? 저는 그, 그 딱지.
캬, 저는 진짜 스컬 그레이몬 때 울었던 것 같아요.
저 그레이몬 딱지.
아마 그 잘못된 진화한 암흑 진화 버전이 스컬 그레이몬이고 이제 제대로 근본 진화한 게 이 메탈 그레이몬으로 기억하는데 가슴에서 미사일이 나왔던 걸로 압니다.
어, 맞아, 맞아. 이 딱지 있잖아요. 졸라 큰 거. 피에몬이 마지막이었을 텐데. 사천화. 개멋있었는데.
음, 개인적으로 이제 디지바이스잖아요.
네.
이런 픽셀, 픽셀처럼 된 폰트를 되게 잘 골랐던 것 같아요.
글씨체? 음. 음.
아, 워가루몬도
자자자, 근본 선수 입장. 이 이족보행 워가루몬도 진짜 너무 사고 싶었는데. 이야, 디지몬 어드벤처의 최종 보스 아포카리몬도 오랜만에 보네요. 이야, 이 지오철 이 호선 일러는 진짜 투니버스로 보면서 마지막 화에 몇 번 봤는지 모르겠네요.
이게 마지막. 맞아, 모자.
그때마다 울컥했던 것 같은데 전시에서 이렇게 다시 보니까 아, 내일 출근 진짜 어떻게 하냐 이 요즘 같은 시대였으면 저 귀염둥이들 데리고 귀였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이별 엔딩이었네요. 우리들의 워게임의 찐 주인공 워그레이몬과 메탈 가루몬의 합창 오메가몬도 오래간만입니다.
썼네요.
세월이 흐른 만큼 디지몬 시리즈도 참 많이 나왔네요.
손에 바코드 나오는 거잖아요.
맞아요. 얘도 좀 그 여자애가 좀 우울했던 걸로 아는데.
저는 개인적으로 이, 이 디지몬 테이머즈 나왔던 빌런이 개 좋았어요. 빌런을 되게 좋았어요. 광대 인형 같은 느낌. 이게 극장판인 건가?
극장판이네요.
이때 태일이랑 나리가 참 귀여웠는데 그 뚱땡이 그림체 코로몬도 좋았고
그 다음에 이십 원짜리.
이거 제로투. 제로투?
어, 진짜 제로투잖아. 이거는 이게 아마 최신 그 나왔던 그거 새로 한다고 했던 그거.
이게 아마 디지몬 시리즈 중 최신작이고 이게 기존작 리메이크 맞나요? 댓글 부탁드립니다. 디지몬 테이머즈 최강 아웃풋 우리 테리오몬 여전히 귀엽네요. 디지몬 디자인들, 특히 진화 컨셉들은 어린 시절의 향수는 물론 특유의 뽕 차오르게 하는 맛이 있습니다. 전시회 덕분에 오랜만에 어머니한테 전화도 좀 드렸습니다. 그때 왜 안 사줬냐고 아직도 서운하다고. 잠시 영롱한 자태들 감상 좀 하겠습니다. 이야, 이야, 씨씨티비 있습니다. 나는 나보다 약한 녀석의 말 따위는 듣지 않는다.
귀여워. 또 가야 되나? 근데 진짜 전시회들 있을 때마다 최대한 다들 빨리 가시기를 꼭 당부드립니다. 다 털렸어요. 진짜 텅텅이었습니다. 주말인 만큼 관람객분들이 많이 계셨고 진격의 거인전,
우리 이거 왔었죠?
사쿠라전, 명탐정 코난전, 대베르세르크전, 그리고 블리치전, 그리고 지금의 디지몬 어드벤처전. 다음 전시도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SMG홀딩스 앤 오뮤지엄이 주최 주관하는 다음 전시회도 만감부. 이상 서당개패였습니다.